예. 일단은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웅키님이 그 유튜브 틀어놔서 이게 저 씹히네요.
저요? 유튜브 안 틀어놨는데?
아, 그래요?
그래요? 안 틀었지?
누가 유튜브 틀어놨지?
나도 안 틀어놨는데? 12시에 홍치님이시고요.
난가?
그다음에 예추억님이 3시, 그다음에 6시에
나도 아닌데.
아니구나. 그 드림님이 3시네요.
6시가 올드요.
6시에 예추억님이고 그다음에 라우켄님이 7시.
네네네.
뭐,
게임은 이미 옛추억팀이 이게 올라갔어요. 지금 드림님 시간이에요.
아, 예, 그렇죠. 그 변수 없나요? 변수 없나요?
없습니다. <clears throat>
변수는 그러니까 일단은 그 홍치님이 아마 준비해 오신 게 구발업이겠죠?
네네네.
구발업 제 생각에는.
아, 제가 볼 때는 라우켄님 같은 경우에는 구바로 팔 거예요.
그렇죠.
아니면은 12풀이나 9투 할 수도 있어요.
네, 제가 어제 9투 아니면은 12풀을 하라고 했거든요.
그것도 괜찮죠. 네네.
네네네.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아, 지금 네네네.
탈모가 아니라 돈이 많은 헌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예,
그렇죠.
러쉬 거리가 생각보다 멀어요.
예, 맞아요.
아, 지금 드림님.
라우켄님이 구투가네요.
네네네. 드림님이 지금 실수하시는 게 뭐냐면
네.
네.
아이선트에서 입구 막는 거 안 좋아요.
아, 드림님 입구 맞고 배틀
아, 입구 막으신.
네네.
나올 겁니다.
왜 안 좋죠?
배틀.
왜 안 좋냐면, 아, 나인님 안녕하세요.
네.
예.
<laughs>
안녕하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라이님.
제가,
아유, 장중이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유정님이 약해서
네.
네네.
뭐죠? 그 목발 짚고 싸우는 느낌이었습니다. <laughs> 유정님 듣고 계시죠?
아, 시유정님은, 네.
<laughs>
지금 보면은 3시에 지금 입구 막으시잖아요.
네. 네.
뭐 이렇게 벙커 짓고 상관이 없는데 일꾼이 help를 못 와요.
네.
너무 멀어요. 입구하고.
아, 그러네요.
그렇네요.
제가 그 옛추억 라우켄 팀하고 저하고 이제 제가 이제 토스하고 저그 한 명 해서 한 번도 안 졌어요. 세 판 다 이겼거든요.
오, 예, 예.
그러면서
우승 후보를 세 판이나요?
아, 그럼요. 그러면서 얘기한 게 입구에다가 추억이 처음에 입구를 막는 거예요.
네.
하지 마라.
예.
그 포톤 러시 당하거나 이거 저글링 짤짤이 들어가가지고 지나가면 못 막는다 해서 개 털리고 나서 지금 추억이 바꿔서 지금 본진에 시티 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추억님이 입구 플레이 안 하시는군요.
음,
예, 이거 입구가 안 막혀요.
그렇네요, 그렇네요.
심지어 입구가 안 막혀요, 이게.
예.
어,
그렇잖아요.
예.
벙커 짓는다니까요, 이렇게.
그러네.
그쵸?
그쵸.
벙커지네요.
저렇게 하면은 안에서 막기 편하죠. 수리도 편하고.
근데 다르게 생각하면 어떻게 돼보냐면 <clears throat> 이쪽에 추억이 벙커를 지어버리면 이거 그냥 막혀버려요.
예. 예. 또 못 나오네요.
네, 그리고 결국에 메카닉이 나오려면 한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생각보다 아이스헌터가.
네.
아, 지금 홍치리님 망했어요.
근데 저글링이 왜 가죠, 여기? 왜 내려가는 거죠?
그
러시 가는 거죠? 저그가 째면 무조건 가야 돼요. 안 째도 일단 가서 구경은 하고 와야 돼요.
지금
이게 러쉬 거리 때문에 구발을 해도 구투를 하면 오는 시간에 링을 찍을 수가 있어요.
그게 막히네요 이렇게.
지금
예.
네. 막혀요.
제가 말한 것처럼 바로 벙커 짓죠?
근데 저글링 이거 저글링 많이
어.
네.
잡히겠는데요?
요건 잡힐 거예요. 근데 뭐 크게 의미는 없을 겁니다.
음.
지금 왜냐면 라우켄님은 발업이 되고요.
마린이
지금
추억님 죽여! 옛추억을 죽여! 그렇지. <laughs>
그렇죠.
홍치리님은 발업이 안 돼요 지금.
네.
그리고
이제 가스가 올라가네요. 예.
홍치리님 오버 뽑는 타이밍을 몰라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아.
제가 봐도 인구수가 계속 막히네요.
예.
그러니까 제가 호태님한테도 아이스 헌터는 빨무가 아니니까 빨무처럼 하면은 망한다고
이거
어?
얘기를 했는데,
홍채리님 잘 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그러니까 이
홍치리님이 못한다는 게 아니라 빌드 자체를 잘 몰라요.
네.
그러니까 최적화가 안 돼 있다.
아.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예. 지금
네.
예. 그 말.
발업 됐어요?
예.
발업 됐죠? 이거 그냥 끝났어요.
네.
아 발업 때문에 저글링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예.
링 싸움 하네요 지금 아래.
예.
예.
그리고 이거 지금 사실상 제가 저그였으면 그냥 드림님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게임 끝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제가 말씀드린 게 이런 거예요.
요런 건
그래서 아이스 헌터를 헌터처럼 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냥 spawning 돼요.
잠깐.
12시 어택!
<clears throat> 아, 약간 아쉽는데 이거 지금 hatchery 다 깨졌어요.
아 이거 맞긴 맞겠네요 지금.
네, 밖에 처리를 깨면 되는데.
그렇죠.
네네.
성큰 밖에서 때려야죠.
그냥 싸워야죠.
성큰 밖. 아 드론.
네.
그리고 드론이 나와가지고 드론 죽으러 나온 거죠.
그렇죠.
아, 지금 마린 나갔어요.
죽으러. 아 이거
아, 금큐님 목소리가 되게 막 그 미소년 목소리처럼 들리네요. <laughs>
아, 근데 여기서 라우켄님이 조금 아쉬운 게
<laughs>
아.
아직까지는 초보 라인 쪽이라 무브컨을 해요.
네. 네네.
음.
그게 진짜 아쉽거든요. <clears throat>
네.
근데 일단은
피컨 해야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훔친
어택컨을 해야죠. 어택컨.
어택컨이요?
어택
아.
네네.
무브 그러니까 무브하고 어택컨을 하든지 어택을 먼저
저거 추억님 저거 마린 카바 쳐줘야 되는데 저거 그냥 먹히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아쉽죠. 지금 벙커지라고 지금 해놓은 거예요.
아.
드림님 벌처 댄스.
제가 이거 가르쳐줬거든요. 마린 집어넣고 벙커 지면은 게임 끝났다.
네.
오 좋다, 좋다. 예 너무 좋은데요 이거?
이거 sunken으로 막아야 되거든요. 네, 이거 sunken으로 막아야
예.
와.
되는데 sunken을 치면 또 일꾼이
그쵸. 일꾼이 줄어들고.
그 미네랄을 못 캐요. 돌아가야 돼요.
네.
아 그렇네요 여기가.
아, 가스도 못 캐네요. 저기 붙어버리면.
예. 아, sunken
그렇네요.
아,
러시까지.
아 성크러쉬까지.
호땅님은 진짜
예.
좋네요.
엘리트네 진짜 완전히.
아, 근데 이거 또 위치가 다요. 아, 빨리 취소해야죠. 취소해야죠.
어
아, 성큰은 위치.
아, sunken 취소하고 위로 지면 돼요?
아 성큰 닿네요. 아. 근데
아, 아쉽네요.
그래도 어그로를 잘 끌어주고 있어서.
아 이거 깨지네요. 예.
아, 드림님 레이스 이거
레이스 나왔나요?
개똥망이에요.
레이스에 스타포트 아까 지은 것 같거든요.
네, 아.
아 레이스 나왔네요. 2 기 나왔네요. 예.
이게 레이스가 마린이 있어서 별 활약을 못할 것 같거든요. 물론 저그한테는 좀 피해를 줄 수는 있겠는데.
아니 그냥 이거 어택당으로 그냥 저글링 밀어놓으면 게임 끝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사실 저그의 차이가 너무 커요
이거
테란한테.
지금. 예.
라우켄님 못 막을 것 같은데?
레이스 저거 가서 일꾼 사냥하면은 역전 각 나오는데 지금 라우켄님 기지 한번 잡아주실 수 있나요?
오 그렇네요. 예. 지금 라우켄님 기지 찍고 있거든요 지금.
네네.
근데
아, 오.
제가 유튜브로 보고 있어서 좀 느렸어요. 아이고.
이거 라우켄님 이거 드림님이 판단이 너무 좋은데요. 이게 홍치님을 버리고 그냥 '그래 라우켄님한테 가자.'
네. 그쵸.
이제
<laughs>
저희가 라우케 그 드림님하고 연습 경기를 했을 때 이렇게 해서 46분 경기를 했습니다.
그게 너무 네. 아 이렇게 해서 46 분 했나요?
아, 험블님이 마이너스 드림님 플러스 이런 구조로 경기가 진행되나 보군요.
그런 것 같습니다.
저랑 미쳐님이었었고 그때 홍치리님이 이제 혼자 연습한다고 자꾸 도망가 가지고 이제
예.
네.
미쳐님하고 드림님하고 했었거든요.
네.
네네.
네.
아.
미쳐님은 확실히 저그를 잘하시니까
음.
네.
아 예. 예 개념부터가 다르죠.
결론적으로 이제 추억이 메카닉 들어가거든요.
네네.
네.
드림님이 아무리 잘해도 비비질 못해요. 진짜로 제가 이제 넘버원은 인정하잖아요. 유일하게.
네, 그쵸.
그렇죠.
진짜 잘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구닥동에서는 사실 비빌 사람이
레전님.
아니야, 못 비벼요.
그쵸.
진짜로. 예.
승용이는 탱커 모으면 끝납니다.
<laughs> 식당님이 안 된다면 안 되는 거죠.
진짜 유일하게 제가 인정하는 사람이 넘버원 예촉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예.
지금 홍치리님 보세요.
아.
미니 홍치리 이거 그냥 bionic 가면 끝나요.
이거 레이스가 또 왔는데 그 뭐 마린이 여기 있어서 아 이제 피해를 줄
네.
레이스 3기.
수가 없네요.
네.
근데 홍치님 벙커러시 당한 거 치고는 그래도 많이 살아나긴 했네요.
지금 네, 근데 의미가 없어요.
네.
그렇긴 하죠. 예 근데 히드라덴은 왜 갔죠?
네.
럴커 가주면 좋긴 한데.
레어도 안 갔는데 히드라덴을.
이 아이스헌터에서는 뮤탈이 제일 좋아요.
뮤탈이 좋나요?
그렇죠.
네, 제가
뮤탈이 제일 좋죠.
네.
어제 뮤탈 가서 거의 끝냈잖아요, 게임.
그쵸.
네네.
네, 이거 그냥 헌터처럼 하면 돼요. 근데 헌터인데 가스가 여러 개야. 그럼 저그는 당연히 뮤탈 가야죠.
뮤탈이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심시티 특성상
뮤탈 가야죠.
예.
이제 본진으로 병력들이 백업 오는 게 되게 힘들어요.
예.
음.
지금 또 입구를 막는 게 안 좋은 게 결국에는 내가 입구를 막는 순간 내 입구가 막히거든요.
어이구. 네.
음.
네.
막는 게 아니고 막히는 것도 되는 거네요.
나갈 수가 없네요. 네.
그렇죠.
나갈 수가 없
아까 홍치리님 저글링하고 라우켄님 저글링이 싸웠으면 아까 추억이 초반에 마린 두 기 데리고 와서 벙커 짓잖아요.
네.
네.
그럼 vulture도 못 나와요.
음.
내가 추억이한테 한 게 입구 막지 마라. 이거는 그냥 게임 끝난다.
근데 지금 뭐 홍치리님은 내가 이제 히드라 많이 뽑으면 이기겠지 이런 생각할 텐데
네.
그렇죠.
사실상 라우켄님하고 이제 마린 메딕의 탱크 몇 마리면 히드라 그냥 녹거든요. 지금 추억은 센터를 먹은 거예요.
예. 센터를 장악을 한 거죠. 지금 벙커도 지었고 탱크도
그쵸.
네.
있고요. 이러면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드랍도 아니고.
드림님이 나올 수가 없어요. 히드라? 히드라 어디 가나요?
야, 벙커 타이밍 끝내주네요.
네.
예. 이러면 그 dropship이 없으면 나올 수가 없고요. 저기 드림님은. 그러니까 홍치님이 뭔가를 좀 해 줘야
확실히 뮤탈이 좋겠네요, 이런 상황에서는.
아, 그렇죠.
되는데.
네.
지금 라우켄님은 배 잘 불리고 있고요.
네, 라우켄님도 지금 다시.
근데 지금 테란 엠베가 지금 터진 상태인데
네네.
네.
혹시 이거 또 드림님 레이스가 또 모이면 모르겠네요.
네.
그렇죠.
테란 안에 들어가서
이 승용이가 이게 이럴 때 이제 배제가 나오거든요.
괴롭힐 수가 있.
그렇죠. 배지 플레이 나왔네요 또.
다시 안 찍습니다.
설마 나한테 오겠어.
이제 입구 그만 막아야죠. 예, 스캔 달았네요.
네, 스캔도
스캔 달고 이제 골리앗 찍으면은 뭐 레이스 한 부대까지는 골리앗 4마리가 막습니다.
그 엠베가 지금 엠베가 박살나서 터렛을 짓지는 못하거든요.
네.
그게 조금 변수가 될 수는 있겠네요.
네네네.
예.
근데 찍었어요. 봤잖아요. 지금 레이스 뽑는 거. 이제 골리앗, 네.
그러면
골리앗 공업 돌리면서 해서 지금 승용이 같은 경우에는 센터를 먹었어요.
그렇죠.
그쵸. 장악을 하셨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홍치님이 뮤탈을 안 가는 바람에 그 유리한 상황을 지금 타개하지 못한 거거든요.
네.
지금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와서 또 이제서 hatchery 지금 많이 늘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거의 그러니까 히드라 lurker를 좀 고집하시는 것 같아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아직 그 lair가 없어서 당장은
예. 네.
예.
히드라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
홍치리님은 그냥 저그를 하면 히드라가 마지노선입니다. 지금 아직도 가스 하나만 캐고 있죠.
아.
예.
지금 보면은 라우켄님이 홍치리님 인구수 50대
그렇네. 원가스네요.
네.
24였거든요.
네.
맞아요. 아까
근데 2분 만에 지금 인구수를 역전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금방 따라오네요.
아 그렇네요. 예.
그러니까 지금
lair도 같고요.
본인은 빨무처럼 하고 있어요. 가스 하나 캐는데 챔버 2개 올리고,
네.
그리고 lair 올리고, 지금 히드라 사업하고 공업하고 다 하고 있거든요.
일단 레이스 왔네요, 6 시에.
네. 아, 이거는 뭐, 네.
아 근데 터렛이 있어서 아.
재미 못 보죠, 이거는.
예. 그러니까 그래도 SCV 좀 피해는 줘야죠. 예.
네.
그러니까 레이스를 너무 많이 많이 뽑긴 했네요. 거의 뭐 10 개나 뽑았네요, 레이스를. 아
드림님이 요거 좋아하긴 하는데, 지금 뭐 진짜 배틀크루저를 만들 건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배틀을 만드는 것도 늦는 게 뭐냐면 공업이 안 돌아가요.
네. 진짜 아 아머리가 없네요.
아, 네. 아머리 지어서 공방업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네네.
근데 추억은 이제 지금 이제 조금만 있으면 그 방일업 공일업 되거든요.
공일업은 됐고 이제 방위력 돌리고 있는 것 같네요.
네. 근데 공일업 방일업 되면 뭐.
아 그리고 라우켄님이 또 히드라가 예.
아, 라우켄님이 약간 이런 거 부족해요. 아직까지는.
아 오버로드 아이고. 그러니까 드림님은 지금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든 지금 홍치를 살려라. 지금 거의 그 수준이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이거 아까 그냥 뮤탈 가서 게임 터졌거든요.
아까 그 왜 lair를 안 가셨지? 그러게요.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테란 밀면 끝나요. 분명히 승용이가 들어가라 그럴 거거든요.
히드라 들어가면 되죠. 지금 탱크랑 같이 들어가도 되고요.
네. 아, 들어가네요.
아 오더 나왔네요.
네, 끝났어요.
예.
예, 요거 막으면 인피신이나 막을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못 막아요. 끝났어요.
아 이거 탱크 2 개밖에 없고 예 이거 좀 밀리겠네요.
지금 보세요.
예.
홍치리님 이제 help 오는데 요 탱크에 다 녹습니다.
네.
장담합니다.
그렇네요. 아 예.
네.
아 이거 막을 수가 없네요. 레이스에 돈을 너무 많이 쓰긴 했어요. 예.
홍치리님 지금 히드라 다 녹죠?
아 다 녹네요.
심지어 히드라가 따로따로 와요.
예.
아, 역시 넘버 원이네요.
<clears throat> 그렇죠.
그렇네요. 넘버원은 넘버원이네요. 예. 진짜.
제가
라우켄님이 팀플은 진짜 넘버 원인 것 같아요.
참 좋아하는 게
<laughs>
음.
옛추억 라우켄이 오면 저희가 이기거든요.
아 그래요? 또
<clears throat> 그렇죠.
왜냐면은 그동안의 연습 경기로 다 증명이 된 거죠?
아, 연습 경기뿐만이 아니라 저희는 이기는 파해법을 다 알고 있습니다.
아 또 스토리가 또 이어지네요 또.
네.
예. 근데 여기 네.
네. 제가 빨무를 못하는 게 아니고 빨무를 싫어하는 겁니다.
네.
그냥.
아하하. 또 <laughs>
근데 이게 그냥 농담이 아닌 게 팀장님이 못하면 막 놀릴 텐데 잘하니까 이제 호레발이라고도 놀리지도 못해요.
아, 어제 보셨죠?
<laughs> 네.
저의 그 빨무 실력.
아 빨무를 잘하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빨무도 잘하시는데 그러니까 스타레스님의 호흡도 좋았어요. 빨무를 잘하시는 것도 잘하시는 건데 예.
스타를 잘해요, 그냥 기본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스트레스님 말을 안 들어요.
아 <laughs>
<laughs>
갑자기 팀원 디스 하시는 건가요, 지금?
아니, 아니요.
<laughs>
제가 원래 남의 말을 잘 안 들어요.
네.
어 이거 센터로 지금 나왔네요 히드라 러커 그래도.
어휴.
오.
오, 험블님.
의미는 없어요.
오 그래도 이제
근데 저 아까가 한 5번 긁으면 데미지가 꽤 들어가잖아요.
아, 예.
그렇죠.
아, 그런데 추억님 그 피지컬로는 저거 안 긁히죠. 그렇게 많이.
아, 그렇죠.
아, 저걸 막네요. 저 같았으면은 다 뚫렸죠. 저 정도 오면.
어 배틀 나오긴 했네요.
아, 배틀 나왔어요. 예.
예. 배틀 2 개 나왔네요. 어 이거 첫 경기부터 뭐 치열하다면
어.
야, 배틀크루저.
치열하네요. 예. 치열하다면.
예.
뭐 배틀은 뭐 의미가 있나요? 히드라 2 부대면 끝나는데.
아이 그래도 배틀크루저 모이면 다 모일 수가 없군요, 지금 상황이.
예, 업그레이드가 일단은 사실 배틀은 업그레이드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네. <laughs>
근데 이제 업그레이드도 지금 안 돼 있고
네.
네네. 일명 똥업.
아무리 예. 히드라 지금 쭉 가도 되고 뭐 일단은 그리고 라우켄님이 엄청 히드라가 지금 계속 나오고 많이 나오고 있어서
네.
근데 홍치도 자원 많이 먹었는데 어디 갔죠 그 다음 타?
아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종합 선물 세트처럼 이제 하는데
네. 네.
이 미네랄을 이제 캐는 거 보면 저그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잘 캡니다.
네. 네.
네네.
그쵸?
네네.
근데 지금 반대로 캐고 있어요, 반대로.
그렇죠.
음.
왼쪽에서 오른쪽이 아니라 오른쪽에 더 돈이 많네요. 위에서 뭐
아이 그 이게
왼쪽에 붙은 미네랄을 먹어야 되는데 오른쪽에 있는 거에 더 많이
네네.
아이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미네랄 그러니까 드론이 오른쪽으로 캐야 되는 거죠.
붙여 놓으셨. 아, 오른쪽에 있는 거.
그러니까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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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위에 이 그 본진 거는 위로 붙이고 멀티 쪽을 오른쪽으로 붙이면 되거든요, 오른쪽 왼쪽으로.
네.
지금 홍치리 님이 테란 저 라인을 그래도 많이 무너뜨리고 있어요.
아.
근데 다 왜 이렇게 따로따로 오시죠?
그러게요. 그러니까 일단 그
그래서 잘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예. 그렇죠. 예.
예.
어우 저
밀리겠네요, 12시. 12시는 지금 밀리겠네요, 이렇게 가면.
네.
네 끝났어요.
네. 잠깐 또 저희 디스코드 한번 또 가볼까요, 또? 이것도 사람들이 또 좋아하더라고요, 또.
아 예.
예.
한번 보시죠.
네네. 다녀
네.
아 진짜 이거 왜 못 재?
뭘, 뭘, 야, 진짜.
아 지금 진작 이길 타임 있었어. 형 무탈만 썼었어도 이겼어.
무탈 못 쓰지, 이게. 뭘 못하겠어. 아이고.
무탈 썼어야지 이기지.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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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형 무탈을 썼어야 이겨야지.
지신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 내가 공격 다 받고 있었는데. 다음에 이기면 된다. 가자. 지지,
아 지.
지지. 아, 얘 추억이 테라로 나오면 안 되지. 아무리 그래도. 아.
<laughs>
아, 똑같은 말씀 하시네요.
제가 그